자, 육백 번이야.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에 대하여 에프원은 f, 에프엔 플러스 일은 f dot fn, 즉 합성함수 여러 번 하라는 거지. n 플러스 한 번으로 정의할 때 f의 백일의 a는 이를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값을 물어보지. 됐어? 자, 앞에서 합성함수 관련 얘기를 했었어. 그래서 합성함수 내용 나오면 정리하고 있지. 합성함수. 합성함수 내용을 정리하는데 크게 보면 뭐 두 가지 파트가 있다고. 두 맥락이 있어. 뭐 식이랑 값, 맞지? 식은 별 생각 없이 식으로 계산해야 돼, 맞지? 근데 값을 물어보면은 값이 접근하는 게 식으로 접근한 다음에 값으로 가는 게 가능하고, 값으로 간 다음에, 맞지? 값이라고, 값으로 간 다음에 값으로 가는 게 가능해. 즉 뭐 일반적인 식을 표현한 다음에 그 안에서 값을 구하는 거, 또는 값으로 값으로 계속 가는 값으로 가는 방법인데, 얘기하는 건 뭐 값을 물어보면은 일반적으로 식으로 갔다 값으로 가는 것보다 값에서 값으로 가는 게 나아. 뭐 예를 들어서 삼을 대응시켰더니 육이 가고, 육을 대응시켰더니 구가 가고, 구가 대응시켰더니 삼이 간다. 그래서 이 맥락을 쓰는 게 훨씬 더 간편하거든. 근데 꼭 식을 구하라, 식을 구하라고 하면은, 맞지? 그때 식으로 가면 된다고. 이건 꼭 식 구하세요. 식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그때 하라고. 왜냐면 특히나 값을 물어보는데 식으로 갔다 값으로 가면 이 중간 과정에서 너네가 분수식을 계속 다뤄야 되거든. 학생들 보니까 요거 할 때 계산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. 계산 실수 안, 해, 안 하면 상관없는데 많이 하니까, 그래서 차라리 값으로 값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좀 더 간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. 됐어? 자, 지금 보면은 우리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삼 이거 여러 번 합성한 거지. 이거에 대하여 f의 백한 번 합성한 거에 a를 넣었을 때 이가 나오니까 a 값을 모르잖아, 맞지? a 값을 모르니까 뭐 에프 백한 번 a라고 하는 식을 구해야 돼. 식을 구해서 그 값이 이가 되는 a를 찾아야 돼. 아, 이거는 별 말 없이 그냥 뭐 식을 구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고. 됐지? 자, 그래서 뭐 식을 일단 한번 구해볼게. f의 x라고 하는 건 뭐 실제로 에프원의 x이고 이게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고, 맞지? 순서대로 정의대로 한번 적어보면 돼. 에프투의 x라고 하는 건 f의 에프원의 x이고 에프원의 x는 위에 적혀있지. f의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라고. 따라서 뭐 x 자리에 얘를 넣어버리면 되지. x 자리에 x 자리에 쟤를 넣어버리면 x 자리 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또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라고. 맞지? 자, 이렇게 식이 적히는데 뭐 우리는 이제 분수 계산을 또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통분을 해도 되고 아니면 분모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식을 곱해버리면 처리가 되지. 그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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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리면 되잖아.
그럼 식을 전개해버리면 뭐 여기는 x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삼, 여기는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계산해보면 되지. 계산은 해버리면은 뭐 위에는 사 엑스가 될 거고 밑에는 얼마? x 사라지네. x 사라지고 얼마? 이, 사가 되네. 어, x가 되네 바로. 아, 이렇게 식 계산하면은 대부분 조금 간편하게 줘 그래도. 맞지? 왜 이게 간편하냐면 이게 x가 나왔거든. 그러면 다음 회차부터 또 다시 바로 반복이 돼. 무슨 말이냐면 에프 삼의 x라고 하는 걸 계산해보면 f의 에프 투의 x거든. 에프 투의 x는 위에 계산했잖아. 뭐 f의 x라고. 그냥 에프엑스야. 맞지? 에프엑스다 보니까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거든. 그럼 뭐야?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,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라고 하는 게 같은 부분이 반복이 되지. 그래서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, 그럼 이제 얼추 알긴 알았는데, 맞지? 에프 원이라고 하는 거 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, 에프 투라고 하는 거 맞지? 에프 투의 x라고 하는 건 얼마? x라는 거지. 그럼 에프 쓰리라고 하는 건 방금 봤지만 똑같은 게 나왔어. x가 나왔기 때문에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 나온다고. 그럼 뭐가 돼? 순환하는 마디가 뭐 두 개가 반복이 되지. 두 개가 반복이기 때문에 f의 백일 맞지? 우리는 뭐 f의 백일의 a 값을 물어보니까 얘는 뭐 일단 f의 백일의 x 값을 알아야 되지. x에 있는 이 함수 값. 이 함수식을 보면은 뭐 두 개씩 반복이 되니까 백일을 우리는 이로 나누면 이, 오, 공, 공 나머지 일이잖아. 어차피 홀수이기 때문에 뭐 나머지는 일일 거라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뭐야? 얘는 이 순환마디로 총 오백 번 순환을 하고 나머지가 일이라고 한 번 더 한다는 거지. 이 순환마디로 오백 번 간 다음에 뭐 첫 번째 어디? 얘. 맞지? 따라서 우리는 f의 백일의 x라고 하는 건 뭐라고 쓸 수 있다고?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더하기 삼이야. 따라서 뭐 이 자리에 이제 뭐 a를 넣어버리면 에프 백일의 a라는 값은 얼마? a로 쓰면 되지. a 마이너스 일분의 a 더하기 삼이고 그 값이 뭐가 돼야 한다고? 그 값이 이가 돼야 한다고. 맞지? 그래서 는 이를 적어버리면 되지. 는 이를 적어서 이제 식 계산하면 되잖아. 이제 뭐 통분 양쪽에 a 마이너스 일 곱해버리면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건 두 배의 a 마이너스 일이 되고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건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정리하면 a라고 하는 건 얼마? 오가 된다고. 됐어? 따라서 a는 오. 맞지? a 값은 오라고. 됐나? 끝.